편을 봤습니다. Shot clock 오 초, 사 초, 설린저 장재석과 부딪혀 보면서 뚫어냅니다.
와.
아, 여유가 넘칩니다. 자레드 설린저. 자, 장재석이 팔을 뻗어보고 있습니다. Post up 시작합니다. 설린저 fadeaway 들어갑니다.
어,
자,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일 쿼터 시작부터 예, 괜찮습니다.
과정은 상당히 괜찮았죠? 네. 설린저 성큼성큼 어, floater까지 정확합니다.
아, 정말 뭐 뭐라고 뭐 표현할 사, 오 라운드까지 해도 평균 득점 백 점 넘는 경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설린저 석점 반격합니다.
와.
자, 지금 팀의 모든 득점을 설린저가 해주고 있습니다. 십일 득점째. 가볍게 수비를 피합니다. Post up 설린저, 설린저 이겨냅니다.
네.
찾아왔습니다. 전성현 안쪽으로 설린저 반칙입니다.
네. 파울을 만들려는 의도가 너무 강했어요. 흐름을 깨기 싫다. 그래서 이제 김승기 감독한테 교체를 아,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예. 자, 전성현의 석점.
예.
자, 분위기를 바꿔주네요. 찔러 넣어줬습니다. 설린저, 양희종, 다시 설린저.
와!
어, block shot, block shot, 최진수. 하지만 설린저가 해결합니다.
네, 오늘 정말 플레이오프다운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팀 선수들.
삼십 대 이십팔이 됐습니다. 두 점 차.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대단하거든요. 예.
설린저를 최진수가 막고 있는데요. 반칙이 먼저 나왔습니다. 팀 득점의 지금 절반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설린저. 리바운드 잡고 천천히 넘어오는 설린저. 자, 직접 성큼성큼 다가갑니다. 득점입니다. And one 자레드 설린저.
아, 정말.
오픈 코트 상황. 예.
예, 그리고
이우석, 이재도를 속여놓고 돌파 block shot 설린저.
예, 아직 경험이 부족해요.
네. 자, 설린저 페인트 존 안쪽에서 접촉이 있었군요. 반칙입니다. 개수를 많이 쌓아
어, 강하게 지금 접촉을 이뤄내면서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좋거든요.
예. 예. 숀롱 다가갑니다. 득점. 오, 오펜스 파울, 오펜스 파울. 숀롱의 오펜스 파울. 득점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스크린 활용하면서 직접 움직입니다. 설린저에게 다시 안쪽 넣어주는데요. 세 개! 와, 설린저의 환상적인 어시스트.
아, 설린저 선수 저런 패스워크도 갖추고 있습니다.
설린저.
파울하면 안 돼요, 숀롱 선수.
자, 몸으로 밀어붙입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설린저 반칙입니다.
아, 파울하면 안 되는데.
숀롱의 네 번째 입니다. 자, 이 파울 트러블은 오늘 경기에 아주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큽니다.
네, 어, 파울 트러블에 걸린 숀롱
어, 유재 감독이 숀롱 선수를 어느 타임에 집어넣느냐.
잡고 맥클린을 마주보고 있습니다. 자레드 설린저 몸을 부딪히면서 러닝 훅슛! 설린저! 아, 이, <laughs> 이런 클래스를 보여주네요.
아, 아니 설리 선수가 저런 방법으로 득점 올린 적이 있었나요?
이재도 설린저가 비어있습니다. 바로 바스켓 조준 명중시킵니다.
네. 지금 코트를 넓게 사용하죠, 케이지씨가.
전성현 받자마자 석점! 자, 이재도, 전성현, 문성곤, 오세근, 설린저가 뛰고 있는 안양 KGC. 설린저 자유투 라인에서 집어넣습니다.
네.
다시 설린저인데요. 설린저 들어갔고 and one까지!
네.
최진수의 반칙입니다. 최진수의 반칙. 석점 플레이가 완성됩니다. 사코에 설린저,
승부처, 지금 승부처예요. 지금 승부처예요.
설린저 floater 들어갑니다. 설린저, 설린저, 설린저가 코트를 지배합니다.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를 예, 위로 패스하려고 그러죠.
자, 설린저 쪽으로 전달이 됐고 더블 팀 붙었습니다. 반칙이네요. 김승기 감독 지금 미소가 번지고 있는데 고생 많이 했죠.
아, 예, 어디서 이렇게 또 좋은 선수를 데려온 를 펼쳤는데 그 마지막에.
<laughs> 예. 안양의 붉은 물결이 걷잡을 수 없이 퍼집니다. 이 연속 시리즈 sweep. KGC 인삼공사가 세 번째 별을 따러 이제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